창호를 만나기 위해 분기마다 구천교도소를 가는 봉사에 참여하게 된 미호. 그걸 안 창호는 만날 준비를 하고 VIP실에서 만난다. 미호는 만나자마자 빅마우스가 맞냐고 솔직하게 답해달라고 하는데 이곳을 교도소장이 지켜보고 있음을 아는 창호는 미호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 자신에게 있었던 일을 말해준다. 도하에게 마약 명단을 받을 때부터 빅마우스에게 타로카드가 오고 있고 앞으로 벌어질 일들이 카드를 통해 알려지고 있었다. 미호는 그걸 따르는 창호를 이해할 수 없지만 창호는 자신의 이용 가치가 없으면 빅마우스가 자기를 죽일 거라고 얘기한다. 그렇게 미호는 창호를 믿고 안심을 하게 된다. 한편 봉사활동 온 장혜진을 불러들인 한재호. 사실 장혜진은 의처증과 지속적인 폭행을 당하고 살았었다. 식사시간 창호가 들어서자 일동기립에 놀라는 미호. 간호사 프로필을 꿰뚫고 있는 창호는 수간호사의 남편이 청주교도소에 있다는 걸 얘기하며 괴롭히지 말라고 경고하고 나머지 사람들에게도 한마디씩 한다. 이후 미호는 장혜진이 아파하는 것에 도움을 주려고 하지만 피하는 그녀. 봉사활동 끝내고 돌아오는 길에 공지훈 아내는 뒤풀이를 하자고 하지만 밤 근무가 있던 미호는 중간에 내리게 된다. 한편 어르신은 지훈은 못마땅해하고 도하는 신임을 받고 있다. 퇴근한 미호한테 환자 보호자인 김경숙에게 전화가 오고 서 교수의 논문이 어딨는지 안다며 돈을 주면 말해주겠다고 한다. 미호는 말해주면 챙겨준다고 하니 십자가 목걸이 안에 있다는 말을 남긴 채 병원 옥상에서 떨어져 사망한다. 미호는 방송 프로그램에 주희가 십자가 목걸이를 했었음을 기억하고는 그녀에게 달려가 자신이 들은 내용을 말하며 목걸이를 확인하지만 그냥 목걸이였다. 이번에도 창호는 빅마우스로 추정되는 그에게 쪽지를 남겼으나 혼자 해결하라는 대답만 돌아온다. 창호는 그가 자신을 시험하고 있음을 확실히 느끼게 되어 한재호를 따로 불러 확실하게 경고를 한다. 주희에게 했던 행동을 사과를 하며 창호를 믿고 있다는 얘기하는 미호를 도하는 도와주겠다고 한다. 주희의 방송 프로그램을 돌려보던 미호는 장혜진이 십자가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추락한 경숙의 디자인북의 목걸이와 똑같단 걸 알게 된다. 한편 장혜진도 아까 화장실에서 미호의 이야기를 들었고 목걸이 속에 USB가 들어있는 걸 알게 된다. 남편에게 폭행을 심하게 당해 도망치던 장혜진을 서 교수가 데리고 가서 치료해주면서 두 사람은 서로를 감싸주고 사랑하던 사이가 되었다. 드디어 VIP들이 나가게 되는데 양 회장과 손잡은 줄 알았지만 VIP 쪽으로 가며 창호를 당황하게 한다. 한재호는 동료들에게 의심을 받으며 공판 전까지 징벌방에 갇히게 되고 창호를 조롱하며 떠나는 두 사람. 하지만 그들이 떠나간 뒤에서 웃어 보이는 창호는 니들 다 호구됐어 이 새끼들아 라고 말한다.